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신대학교 캠퍼스타운 사업단 소속 창업팀 스튜디오 사구공 협동조합입니다. 어, 저희, 우선 저희 소개를 먼저 하자면 저는 김서연이고,
저는 구가온입니다.
네, 스튜디오 사구공은 지역의 이야기를 모으고 그 이야기를 바탕으로 굿즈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이번에 강북구 마을 탐험가 교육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강북구 마을 탐험가 교육은 이제 지역을 탐험하고 지역을 알아가고 그러, 그것을 바탕으로 기록을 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그, 이런 모든 과정을 직접 경험하고 체험함으로써 할 수 있는 이런 실습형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튜디오 사구공은 이제 강북구와 이 일대의 이야기를 알아보고자 마을 탐험가 교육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 마을을 돌아다니다 보면서 이게 되게 자연스럽게 눈길이 가는 가게가 있었는데요. 바로 화계역 앞에 있는 네, 신일서점이었습니다. 저희가 도 지나다닐 때마다 이렇게 책들이 쌓여있는 걸 보고 저곳이 어떤 곳일까 되게 많이 궁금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신일서점의 사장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예, 신일서점 배대섭이라 합니다. 예.
아, 그러면은 사장님, 이번에는 사장님에 대한 소개 말고도 이렇게 신일서점에 대한 소개도 함께 부탁드려요.
음, 뭐 신일서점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을 했는데 사실, 어, 이제 사실 뭐 책방을 하면은 뭐 편안하게 앉아서 장사를 하는 것 같지만은 사실 경쟁력이 가장 심한 데가 밑바닥, 이 밑바닥이에요. 그러니까 책만 있어서 아, 뭐 저 사람들은 그냥 앉아서 책만 읽다가 손님 오면 파는 게 아니고 그 물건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뭐 그렇지 않으면 뭐 그 책방이 견디질 못해요. 항상 새로운 거를 준비해야 되는 거니까 그게 이제 큰 난점입니다. 예.
아, 신일서점 같은 경우는 그러면 책 말고도 다른 물건들을 같이 판매하고 있으신 건가요?
그렇죠. 뭐 책 갖고는 이제 큰 돈이 안 돼요. 음, 그래서 뭐 그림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옛날 물품을 이제 취급을 하는데 뭐 옛날엔 진짜 많이 나왔어요. 여기는 이제 그 음, 예술인도 있었고, 그 다음에 문화인도 있었고, 뭐, 그 유명하신 분들도 있어가지고, 이제 사실 이제 그런 분들 집에서 이제 좋은 게 많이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했지만 지금은 그분들이 다 이제 뭐 외지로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돌아가시고 그러니까는 지금은 전혀 뭐 거의 뭐 불가능합니다. 예.
그렇다면은 이 신일서점을 강북구에서 시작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신가요?
제가 여기서 사, 태어났, 태어나다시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삶을 여기서 이어왔으니까는 일단 편하니까 여기서 시작을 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뭐 건물주도 알고 또 동네를 잘 알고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을 했죠.
네, 아, 그러면 이제 요즘 세대들은 점점 영상 세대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아무래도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긴 글도 잘 못 읽게 되고 점점 더 짧고 요약된 글들을 원하게 되는데, 그런 상황이랑 아무래도 코로나 상황 때문에 되게 사장님은 직접적인 타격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아, 많지.
그러면은 사람들이 책을 잘 읽지 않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도 어떻게 한번 생각하고 있으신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글쎄요, 글쎄. 일단은 뭐 전자시대니까요. 문화가 그렇게 이루어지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뭐, 바, 뭐 우리나라가 계속 발, 발전하듯이 모든 게 사실은 이제 글의 혁명은 서서히 줄어들어요. 나 자신도 지금은 옛날에 이제 글씨를 쓰고 어떤 받침이나 그런 거를 기억해서 쓰는데 요새는 거의 쓸 일이 없으니까 저, 저 자신도 받침을 까먹을 때가 있어요. 하나의 모든 게 다 웅집돼 있으니까는 그걸로 이제 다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거죠, 그거는. 뭐 발전이라는 거는 자꾸만 더, 더 좋게 발전되는 거니까는 어쩔 수 없죠. 근데 이제 기억력에 이제 어떤 글의 뭐 문자의 기억력 아니면 좋은 글의 기억력은 이제 점점 사라지죠. 이제 책을 좋아하는 매니아들은 그런 말을 해요. 머릿속에 남지를 않는다. 예. 사실 남을 필요가 없어요. 이제 요새는 사실 뭐 스마트폰 하나만 누르면 그냥 다 나오니까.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인쇄의 발전이라는 게 이제 한계가 왔다고 봐요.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다들 어려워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 비참할 정도로 어려워요. 뭐, 어, 방송에서도 보시, 보시겠지만은, 어, 그분들이 얘기를 하잖아요. 너무 어렵다. 근데 그거는 우리는 알아요. 근데 일반인은 모르죠. 진짜, 아, 저 사람이 진짜 어렵구나. 그런 걸 느낄 수 있죠. 그럴 정도로 어렵죠, 사실은. 네.
그러면은 이제 사장님께서 이제 서점을 운영하시는 만큼 이제 좀 책을 좋아하시고 책을 많이 읽으셨을 것 같은데 혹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을 위해 뭔가 책을 추천해 주시고 싶은 게 있으신지?
하, 글쎄요. 뭐 제가 읽은 지 꽤 돼가지고 지금 저는 이제 아홉 살 인생을 권하고 싶어요. 그 아홉 살 인생이라는 거는 자기가 나이가 어느 정도 들어가지고 다시 자기가 그 과거를 들여다볼 수 있는, 자기가 자기 자신을 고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신도 사실 부족한 게 많지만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본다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 사실. 다시 그걸 되돌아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조금이라도 자기 자신을 고쳐갈 수 있고 자기를 위해 어, 무엇이든 할 수 있으니까요. 예. 여러 가지 다 다양하게 인생을 경험하고 느끼면은 더 조, 좋은 삶이 될 것 같아요. 예.
어, 아무래도 오랜 시간 동안 저 한 곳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게 되시면은 그곳에서 쌓여오는 이야기가 되게 많을 것 같아요. 혹시 강북구에서 좀 기억에 남는 이런 에피소드들도 있을까요?
이제 결국은 이제 물건의 질과 돈에 관계되는 거예요. 그 물건이 얼마나 비싸고 내가 너무 허무하게 놓쳐버린 거라든가 그런 것들인데, 그게 뭐 심지어는 뭐 보물급도 제가 만졌지만은 그 보물급을 내가 보물이라는 걸 인식을 못하고 팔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제 조금 알게 되니까는 이제 그런 물건이 전혀 안 나온다는 거죠. 나올 수도 없고 지금 현재는. 예.
그럼 그 보물급의 물건들을 어떻게 구하시게 된 거예요?
음, 그거는 이제 그 우이동에서 오른쪽으로 창동까지는 에, 그게 내시묘였습니다. 거기가 다, 다 내시묘여가지고 사실 어렸을 때 우리가 이제 산에 가서 막 뛰어놀다 보면은 관뚜껑이 뭐 회분으로 돼가지고 막 이렇게 두껍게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우리는 그걸 잘하니까 뭐 그러다가 이제 쌍문 초등학교 그쪽에서 이제 그 아파트가 들어선다는 음, 정보를 듣고 열심히 쫓아다녔죠. 왜 그래? 땅을 팔면 이제, 이제 도자기가 나오니까. 그때 그, 거기서 그 땅을, 아, 이제 생활하시던 분, 그러니까 집을 짓고 생활하시던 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땅을 파게 그러면 이제 도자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보물급이 나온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청화백자라고 뭐 크기도 굉장히 큽니다. 한 이 정도 높이니까 그런 거를 사가지고 진짜 공짜로 주다시피 했어요. 참 그런 게 이제 아쉽죠. 아쉽지만은 내 복이 아니니까 <laughs> 그렇게 편하게 생각을 해요. 예.
네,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 강북구 마을탐험가 교육 인터뷰를 통해서 저희가 항상 궁금했었던 신일서점 사장님과 함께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음, 앞으로 이 영상을 보게 되시는 여러분들도 화개사거리에 오실 일이 있다면 꼭 신일서점에 들려서 신일서점의 물건들을 구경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bout to leave, already packing. Come with.